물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2025-01973-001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잠실 주공아파트입니다. 자, 522동에 705호입니다. 여기 유명하죠. 지금 현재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잠실주공 5단지입니다. 잠실주공 5단지에 아파트가 모처럼 공매가 나왔네요. 재산의 종류는 압류재산이니까 낙찰을 받았을 때 경매처럼 말소기준권리라는 게 있고 그 이후에는 소멸, 말소기준권리와 빠른 임차인이 있다면 낙찰자가 인수하게 됩니다. 자, 1차 감정가는 38억이고요. 2025년 7월 14일 2시부터 5시까지 해서 입찰이 시작이 됩니다. 만약에 낙찰이 되면 17일 11시에 발표가 나고요. 발표가 나서 낙찰된 사람이 있다면 7월 28일 2시부터 잔금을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무도 입찰을 안 했다고 하면 공매는 보통 일주일씩 떨어지기 때문에 2025년 7월 14일부터 16일, 또 2025년 7월 21일부터 23일 이렇게 일주일씩 날짜가 미루어지니까 확인하시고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재건축이 진행되는 곳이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입주권 승계 여부가 되겠죠. 입주권이 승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임차인이 뭐 전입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2014년에 임차인이 보증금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도 확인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현재 말소기준 권리는 근저당으로서 2019년 12월 19일 같은데 구체적인 거는 재산명세서를 확인해서 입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입주권의 승계 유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현장 조사를 하시기 바랍니다.